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실리콘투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정의가 마지막으로 리뷰해드리고 나서 현재 상승세 나와주고 있죠. 박스 구간에서 하단 지지 잡았다고 마지막으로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요. 우리 실리콘투가 현재 우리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아주 꾸준히 꾸준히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고, 현재 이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 지난달에도만 해도 400원 가까이 순매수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왜 그럴까요? 아직은 먹을 구간이 많이 남았고, 이 정도의 조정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윗구간에서 올라온 만큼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나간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현재 관세청 무역통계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화장품 수출액이 사상 최고치 경신을 했죠. 미국 수출 호조에 힘입어서 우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올해 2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는데요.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132% 늘어난 1,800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275% 증가한 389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상반기로 확대하면 매출액은 3,312억 원, 영업이익은 683억 원으로 각각 243%와 그리고 385%가 늘었다는 걸 의미를 하기도 하죠. 그리고 현재 미국의 물류센터 인수했다는 소식까지 들려왔었어요. 지난달 북미 사업을 강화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이 700억 원대의 물류센터를 인수를 했다고 밝혔죠. 미국의 대형 물류 인프라를 확보를 하면서 미국 수출 증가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태고, 정의가 뭐라고 했죠? 화장품 같은 경우는 회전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실리콘투 이제 거의 다 수렴이 끝나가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7월 윤정이팀 가족방 7월 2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한전산업이 현재 한 달도 안 돼서 60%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정확히 2주도 안 돼서 우리 가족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절반만 매도 처리 진행했고 절반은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18,000원에 매도한 물량만큼 다시 담아가기 위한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현재까지 총 누적 수익률로 봤을 때 100% 수익권은 무난하게 넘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이번에는 정말 큰 종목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8월에서 9월 총 2달간 홀딩할 예정이며 우리 8, 9월 우리 주주분들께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 350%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현재 2차 시세의 수익률이 정의가 예상하기로는 214% 정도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1차 파동 이후에 현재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격 조정을 끝낸 후 2차 시세 출발 직전입니다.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해서 최소 800% 이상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 몇 년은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웁니다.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지금 거의 90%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닙니다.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해요. 시총 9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현재 상반기부터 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도래했다고 입을 모아서 계속 말하고 있죠. 그중에 제일 수혜주로 꼽히고 있으며 현재 현대계열사와 3천억 원대 공급 계약 체결을 완료를 했고 또한 다른 국내 대기업과 이 M&A 이슈까지 여의도의 소문이 파다한 상태입니다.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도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언정 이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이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같이 수익을 보는 걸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정의가 8월 26일 날 4만원대 부근에서 지지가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정확하게 8만원대에서 지지받고 올라와 주고 있고요. 근데 아래 한번 깨졌다가 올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빠졌다가 올라올 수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4만원대에서 정확하게 정의가 이때 영상 마지막으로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갭 상승하고 시작을 하면서 이 갭 부분 먹고 지금 올라왔죠. 이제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이면서 현재 수렴이 완성되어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 잡고 현재 정의 세력선인 장기 이평선 위로만 안착만 해준다고 하면 우리 실리콘투 앞으로 2차 시세 조만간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현재 여러분 두 달 동안 매집이 거의 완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라가야 된다. 여러분 시장 상황 봐서 어쩔 수 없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현재 이 구간에서 좀 어디까지 좀 눌렸다 갈지 아니면 어디까지 좀 상승이 나왔다가 재차 한번 흐름이 좀 나와줄지에 대해서 찾기가 많이 힘드시잖아요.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수익을 많이 못 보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정의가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가지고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다 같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신 우리 가족분들만 앞으로 추가적으로나 우리 실리콘투 이 모멘텀과 그리고 정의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증권가에서 이 개인들은 알 수 없는 대비 자료들이 있어요. 요거 정의가 다 찾아서 정리해서 넣어놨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영상에서 저희가 다 풀지 못하는 이런 상황별 차트 시나리오와 그리고 신규 매수 타점과 그리고 제일 중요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의 이 매도 타점까지 모두 정리해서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무료로 미리 받아보시고 대응하시기를 바랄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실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정의가 확인하고 무료로 대응 전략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희팀 가족방 계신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처럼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8189-7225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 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